아니, 아니 저 아까 말한다 이렇게 까먹었어.
말을
아, 이거 루트에 넣는 거 이거 김로나 거야?
루트에? 오케이. 이게 룻 원이 잠깐만, 이것도 적어놔. 음. 음. 로아님 건 내가 로나님 박스에 옮겨놔.
그러니까?
음.
아?
로아님 건 루트에 있어. 이진님이 넣어놨어.
아,
어?
아니, 나 아까 이것도 웃겼는데. 나 딱 디마되니까 눈앞에서 오케이님이 애신 맞고 딸피 돼가지고 머리 쓰더라고. 아, 이제 리셋.
뭐죠? 길드홀에 있는 장비 전부 다요?
네.
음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주세요 하시는 거네.
여, 이거 어떠,
<laughs> 이거 맞네요.
응.
어떻게 사면 더 할인받을 수 있어요? 그래서 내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사시면 맞춰드릴게요. 이랬,
어어어어.
응.
많으신가 보네.
아 근데 오늘 네?
이십 퍼센트?
응?
이십 퍼센트?
응.
어.
오케이.
공짜로 사면 맞춰준다고 했어.
와, 한 팔백 밀, 칠백 밀 사이.
야 그럼 그전에 필요한 사람 빨리 사야 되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그쵸.
그쵸?
근데 저거 힐러님이 오늘 십오 셀을 그 그 나가사키님한테 알려주셔 가지고.
응. 응.
아 근데 진짜 다 사시네.
나사키님 막 닭이랑 이런 것도 많이 해서 파시는 것 같더라고.
아.
점사작이랑 이런 거 되게 자주 올리셨거든요. 트레이더 채널.
어, 길도 오기
아.
응.
전부터.
오기 전부터 많이 올리셨었어. 이제 지금 바로 쇼핑하러 온 것 봐.
아 원래. <laughs>
뭐가 있나 한번 보는 거지.
아 근데 저거 금방 또 채워지잖아요?
야, 근데 살만 살만한 게 없어.
맞아요. 너가 하는 그 무기랑 맞는 기어가 없.
왠 줄 알아? 이진님이 살만한 건 오케이님 이미 다 털어가.
<laughs>
아아.
아니 저 새끼 저거.
<laughs>
그러니까 이게 이지님 이지님 바라기가 많아요. 이게 길드 내에 지금.
<laughs> 아니, 왜, 웬, 내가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은 이진님이 길드 입금한 실버가 일 점 오 빌이거든요?
다 따라해. 거기서
오케이님이 이 점 삼 빌이야.
<laughs>
아, 오 쉣.
얼마나 산 거야?
피님은 처음부터 십오 세 상자 사가지고 그때 내가 이거 이거 다 사는 거 맞냐고 그때 처음에 놀래서 뭐
촬영 갔다가 나오는 길에 사 왔었어.
맞아, 내가 안에 있을 때 항상
음 병 병무청 그 촬영인가요?
그 삼촌과 영상을 많이 봤단 말이지.
응. 엄청 행복하게 들고 나왔어. 그거랑 맛다시랑.
아 맛다시 쉽지 않은데.
맛다시 왜 초록색 맛 좋아한다고 사 왔어.
근데 거기서 직원 직원 요걸로 일하는 걸로 들어가면 술도 살 수 있을 텐데. 병사 아니라.
네, 술도 사 왔어요.
거기서 술 마시
그게 술을 좋아하진 않아서 술은 거의 안 사 먹어. 맨날 포카리, 맛다시.
어?
뭐 슈네치킨 먹어야 된다고 슈네치킨 사서 나오고.
<laughs> 씨.
그리고 그것도 있잖아.
네.
딸기 몽쉘.
음.
딸기몽쉘은 처음 들어봐.
아니 피엑스에서 거기서밖에 안 팔아.
아, 그래? 이따 물어봐야겠다.
요즘도 그거 그 술 통으로 된 거 파나요?
저기 요즘 군인 있잖아, 해바라기.
그 군인한테 물어봐야 되잖아. 요즘 군인이 해바라기야?
아 하긴.
그럼.
업데이트가 좀 덜 됐네.
그 요즘은 팩으로 팔아요? 술병으로 팔아요?
사본 적이 없는데?
그 병사는 쫄병은 모르지. 볼 수가 없는데
간부만 사?
보통 보통 간부가 사죠.
그거를.
아니, 아, 살 수 있긴
어.
아,
한데.
한대.
병으로 병으로 파 병으로. 병으로 팩은 못 본 것 같아 같은데.
병으로 팔아요?
병원 병원 분들.
그래서 막 양주도 팔아. 메뉴판이 있어.